오! 잘 나와요? 잘 나오는데 나밖에 없어. 한 30종 정도의 빵이 나온 것 같습니다. 정말 맛있는 빵을 합리적인 가격에, 통밀식빵 5,000원에 파는 데 없어요. 합리적인 가격에 팔고 있습니다. 게다가 우리 명장님의 새로운 식빵 4,300원입니다. 그런데 오늘만을 기다렸는데 밖에서 비가 이렇게 많이 옵니다. 손님이 아무도 안 오셨어요. 아무도 안 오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매장에 나와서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고려하실 게 있어요. 항상 잘 될 거란 생각만 하지 마라. 장사는 내 맘대로 되는 게 없다. 변수천지다. 제가 자영업 장사를 오래 했지만 이렇게 계절 날씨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장사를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이번에 이 팬트리 스튜디오는 날씨가 아주 중요합니다. 지지난주에 저희 가오픈하고 날씨가 너무 좋았거든요. 빵도 사실 제대로 준비도 안 됐는데 그날 손님이 막 12테이블 그 정도로 오셔가지고 야, 대박 났구나. 저희 홍보 하나도 안 했어요. 뭐 하지도 않았는데 그날 매출이 300, 400이 넘어가니까 와, 너무 행복한 거야. 이거 되는구나 싶었는데 오늘은 또 열심히 준비를 해놨거든요. 제품들 라인업이 어느 정도 갖춰지고 있어서 이번 주는 준비가 많이 됐으니까 보여줄 게 많다. 저희 케이크도 이제 하나 두 개 자리 잡고 여기 쇼케이스에 스프레드들까지 채워지게 되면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들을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지금 보세요. 바리스타들도 다 나갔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다들 식사하러 갔습니다. 근데 대표는 밥을 못 먹죠. 왜냐? 장사가 안 됐거든요. 지금 매출 두 팀 왔다 갔어요. 두 팀. 얼마나 가슴이 아픕니까? 이거 생망고로 넣었는데 아무도 안 먹어요. 이거 오늘 6시까지 팔아야 되는데 딸기 듬뿍 넣었어요. 지금 이거 200g 들어간 거예요 거의. 세븐틴의 호시님이 좋아했다고 하는 그 초코크루아상. 연예인도 먹고 가는 그 맛. 어디서 크루아상을 3,000원대에 팝니까? 바로 이 어썸브레드 팬트리점입니다. 오세요. 오셔야 됩니다. 저희는 빵 당일에 남은 거는 전부 다 기부를 하고 있거든요. 다음 주에 이제 협약식까지 하는데 오늘 이 빵들 기부하면 좋죠. 나누면 좋은 거니까. 근데 제 가슴은 좀 아플 것 같습니다. 많이 오셔서 드셔주셨으면 좋겠네요. 집에 갈 때 이런 거 꼭 챙겨가가지고 어떨 때 좋냐면 차 막힐 때 이거 깨서 먹으면 기가 막혀요. 이거 드셔주셔야 되고, 명장님 곧 있으면 방송하신 제품이에요. 나이테 맘모스라고 하는 건데 여기 바깥에 나무가 많잖아요. 그 나무를 배경으로 말차 크림에 라즈베리 크림에 팥 버터크림까지 기가 막힌 조화를 만들어내셨어요. 반응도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날씨가 안 좋으니까 사람이 오지 않아요. 하늘만 바라보면서 날이 좀 개려나. 제발 한 3시부터는 맑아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 여기 선물 박스도 준비했단 말이야. 여기에 한 3만원어치 담아갈 수 있어요. 맛있는 거는 혼자 먹지 말고 여기에 이제 차곡차곡 담아서 집에 갈 때 이렇게 가져다가 챙겨다 주면 그렇게 또 감동받을 수 없어요. 이게 딱 이렇게 빵도 담아가 주시고 그러면 행복하겠습니다. 네. 이거 오전에 다 완판돼도 오후에 다시 다 채울 수 있어요. 왜냐? 저희 베이커리 인력이 많거든요. 수많은 베이커들이 지금 본인들이 얘기하고 있단 말이죠. 공간 한번 보여드릴까요? 따라오세요. 네. 참 넓고 좋아요. 네, 저희 공장입니다. 공장. 이제 신제품도 나오고 있고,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 이제 새로 나오는 소금빵입니다. 말돈 소금 올렸고요. LMB 고메버터 딱 담아가지고 결 살린다고 고생 많이 했어요. 네, 이 제품 곧 출시합니다. 또 다양한 것들을 넣은 네, 자매품들도 있죠. 바게트랑 이런 결 보세요. 미니 바게트들 만들고 있고, 공간 얼마나 깨끗하게 쓰고 있습니까? 네, 이런 공간에서 제품 생산을 위해 노력하는 우리 베이커들 여러분들이 꼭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런 걸 좀 끄는 거죠. 바로 갖다 와서 또 생산하려고 하는 건데, 요거는 저희가 말리려고 놔둔 바게트인데 이거 색감 한번 보세요. 요런 색감, 이거 소리 들리시죠? 그런 하드한 빵들을 프랑스에서 먹는 느낌으로 만들고 있는데, 제가 곁다리로 카페만 몇 년 됐는데 반죽기 종류가 달라요. spiral이랑 일반 믹서기인데 크기도 다르죠. 쓰는 양에 따라서 나눠서 쓸 수 있게 하고, 거의 또 정수 필터 기본이잖아요. 좋은 물로 네, 할 수 있게 하고 있고, 계량을 해서 여기서 반죽기를 돌려서 나온 반죽을 가지고 여기가 뭐 하는 곳이냐, 이제 성형하는 반죽을 올려놓고 여기서 분할을 하죠. 분할을 해서 이제 뭐 도우컨에 넣는다든지 아니면 발효기에 넣는다든지 해서 1차 발효시키면 다시 꺼내서 한 번 접고 다시 2차 발효시키고, 그걸 이제 냉장 냉동을 시켰다가 다시 올렸다가 이제 마지막 최종 단계 오븐으로 오는 거죠. 그래서 모든 성형하는 공간이 여기에요. 제품의 1차 가공, 2차 가공을 여기서 해서, 이거는 데크 오븐, 이거는 convection 오븐, 로타리 오븐이에요. 하드한 빵들은 데크에다 굽고, 이 제품에 맞게 좀 오븐을 이용해서 나오고 나면 가니쉬를 올린다거나 하는 작업은 여기서 하고 바로 rack에 넣어가지고 순차적으로 나가게 되는 거죠. 뭐라도 해서 생존을 해야 된다. 말하지 마. 그런 거 함부로 얘기하면 안 돼. 그러면 다 도망가요. 베이커리 카페 장비가 이렇게 비싼지 진짜 몰라. 카페만 하다가 베이커리를 참 쉽게 봤지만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요. 전국에 계신 이 베이커리 카페, 대형 카페 운영한 사장님들 존경하고. 저희는 이것만 하는 게 아니라 그런 제품들을 생산하고 촬영도 하고 신제품 개발하는 공간도 따로 있고요. 저희 공장에서 만들어 줄 수 있는 제품들을 실험을 해보고 마켓처럼 운영된 여기서 판매를 해보면서 소비자들 만족감이나 반응을 살피고 할 수 있는 것들을 공장화하기 위해서 여기 만들어 놓은 거라, 지금의 이 아픔은 감내해야 되는 거다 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너무 아프면 쓰러지잖아요. 그러니까 와주셔야 됩니다. 와주세요. 말을 끊이지 않고 한 10분 한 것 같은데 우리 지금 몇 분 찍었나요? 오늘 꼭 다 팔아야 돼. 못 팔면 우리가 사 먹어야 됩니다. 큰일 난다.